안녕하세요. 강화도 현지부동산 강화 1번지입니다. 1억 원대, 2억 원대, 3억 원대, 4억 원대, 5억 원대 등 매물을 금액별로 전시해 놨습니다. 오늘 소개할 매물은 산밑에 위치하며 시야가 탁 트여 있어 전망이 매우 좋은 남향바지 토지로 강화대교에서 차로 13분 거리에 있는 전원주택지 토지 매물입니다. 차로 13분 거리라면은 그리 멀지 않은 시간입니다. 매매가도 매우 저렴하며 버스 정류장도 도보 5분 거리로 접근성도 양호한 위치의 토지입니다. 축대를 쌓아서 주택단지를 조성해 놨고 건축 인허가를 득한 토지로 바로 건축이 가능합니다. 농막 등 가설 건축물도 설치가 가능하며 농막을 생각했던 분도 관심을 가져주시면 좋은 토지입니다.
여기는 단지 형식으로, 소규모 단지 형식으로 만들어서 축대라든가 요거는 다 조성을 해 놓은 상태고요. 여기 그 밑에 단차를 한번 보겠습니다. 여기가 앞에 전망인데요. 전망은 앞에 벌판이 멋지게 펼쳐지는 아주 산 밑에 위치한 전원주택지입니다. 금액도 매우 저렴한 편이고요. 이 앞에 토지 모습이고요. 단차를 한번 보겠습니다. 여기는 축대를 쌓아서 밑에하고 단차는 상당히 높습니다. 앞에는 시야가 가리는 게 없어 전망이 아주 좋고요. 뒤쪽에는 산이 감싸고 있는 모습입니다. 큰 도로에서 가깝고 접근성도 좋습니다. 주택지 주변으로는 나무들이 이렇게 빽빽히 들어차 있는 모습입니다. 여기가 토지 경계입니다. 나무를 잘라서 뿌리채 뽑아놓은 거를 여기에다가 쌓는 거고, 요 정도가 경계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주변 모습입니다. 여기는 주택들이 아직 들어오진 않고 가건물 이런 게 좀 있고요. 주택 모습입니다. 지금까지 시청해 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